보도록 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절부터 우리 가지 마지막까지 같이 읽도록 합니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컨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케 하는 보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보물과 옛산의 상품물과 영원한 작은 산의 보물과 땅의 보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거하시던 자의 은혜로 인하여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열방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만만이요 므낫세의 천천이리로다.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열국 백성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 모래에 감춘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갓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갓을 광대케 하시는 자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법 세운 자의 분깃으로 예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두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방과 남방을 얻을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다자한 복을 받으며 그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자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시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희 처소가 되시니 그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에 있도다. 그가 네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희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얘가 자 화면에 그 말씀에는 지파를 이렇게 색깔로 표시했고요. 특별히 하나님이 이 모든 복의 근원이시다. 하나님이 복을 내리신다라는 차원에서 그런 부분은 제가 이렇게 좀 색깔을 달리해서 좀 표시를 했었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까지 이제 베냐민 지파까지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나머지 요셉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아셀 지파까지를 함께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러분 이제 혹시라도 성경을 보시다 보면 이걸 좀 그냥 쭉 읽는 분이 있고요. 아, 그냥 읽으면서 그냥 들어오는 말씀들만 이렇게 새기고 그런 경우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뭐냐? 아, 벌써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인데 왜 여기에 나와 있는 건 열한 지파밖에 기록이 안 돼 있어요. 그 누가 빠졌느냐? 시므온 지파가 빠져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단 지파가 기록에 빠져 있는 그런 내용들도 볼 수가 있고요. 그게 왜 빠졌을까? 뭐 학자들은 많은 연구를 하게 됩니다. 뭐 특별한 더 큰 이유가 있을까? 물론 여러 가지 추론입니다. 자, 시므온 지파는 일차적으로 유다 지파와 사실 그 땅을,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땅을 같이 어떻게 보면 유다 지파에 속하여 그냥 기업을 차지하는, 왜냐면 사사 시대 때 또는 여호수아 시대 때 이 정복 이야기를 보면 시므온 지파는 마땅히 뭔가 가서 이렇게 활약할 만한 그런 용맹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오히려 유다 지파와 섞여서 가는 그런 행태들이 있어서 아마도 그런 것이 아마 예견된 모습은 아닐까. 그래서 원래 자신의 기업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땅을 다 제비 뽑아 분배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기 땅을 차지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아마 예견된 것은 아닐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물론 이제 칠십인역은 이 번역에 있어서 여기에다 첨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개역 한글판 성경은 우리가 이것을 전혀 그런 내용이 없지만 이 칠십인역 성경은 이 팔 절 하반절에다 그리고 시므온도 그 수가 많아지기를 원한다 이렇게 첨가되어서, 이 칠십인역은 뭡니까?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이에요. 에, 근데 우리가 이제 원래 원본은 그 어느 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이렇게 인쇄술도 없고 종이라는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이걸 다 양피지라든지 파피루스에 기록을 하다 보니 이것이 뭐 오래지 않아서 파피루스 같은 경우는 쉽게 이렇게 상하, 삭아지겠죠. 그래서 이걸 계속 또 옮겨 적어야 되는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양피지 같은 경우에도 그것을 기록하다 보면 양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이것이 보관하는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결국은 이것이 이제 따로따로 보관이 되고 또 이것이 옮겨 필사가 되고 이런 과정 속에서 뭔가 좀 누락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차원에서 아마 칠십인역은 그래도 과거 이것이 주전 삼백 년대가 사 세기 때 번역이 되었으니까 그래도 꽤 오래된 시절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원본에 좀 더 가깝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면에서 칠십인역은 여기 시므온도 그 인구가 적지 않기를 원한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또 한간의 학자들은 해석하기를 시므온 지파가 광야 생활 속에 사실 큰 범죄를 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 가면 싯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과 음행을 벌이고 그리고 그 바알 브올에게 부속된, 그러니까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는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어서 결국 많은 사람이 죽었거든요. 이만 사천 명이나 죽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족장을 하나 소개하고 있는데요. 시므온 지파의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죄악들이 있었는데 그 죄악을 온전히 회개하는, 뉘우치고 돌이킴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지 않았는가, 이런 추측도 해봅니다. 그래서 아마 시므온 지파가 빠진 것은 아닐까, 이런 이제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생각은, 오늘 보면 우리가 요셉 지파부터 보게 되어 있는데요. 요셉 지파는 우리가 잘 알듯 요셉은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하나이지만 지파로 말할 때는요, 요셉 지파라고 하지 않습니다. 요셉의 두 아들이었던 므낫세와 에브라임, 이 두 아들이 한 지파씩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가 빠지고, 그러니까 레위는 하나님께 바쳐진, 그러니까 제사를 위하여 제사장 역할을 하는 레위 지파가 빠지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한 지파씩을 차지하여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구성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는 레위가 이미 소개가 되어 있고, 그런 차원에서 아마 요셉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라는 이 두 지파를 구성했기 때문에 열두라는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아마 시므온은 뺄 수도 있었겠다라는 그런 이야기. 더군다나 가나안 땅을 정복함에 있어서 자신의 기업을 따로 갖지 못한 지파가 시므온 지파. 그런 면에서 아마도 시므온이 이렇게 누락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자, 우리 십삼 절에 요셉 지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제 요, 십, 요, 요셉 지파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지파까지 보면, 그런데 여기는 뭐 우리가 보통 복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요셉을 보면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컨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케 하는 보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보물과 옛 산의 상품물과 영원한 작은 산의 보물과 땅의 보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거하시던 자의 은혜로 인하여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열방을 받아 땅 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만만이요 므낫세의 천천이리로다. 아멘. 자, 여기 보면 우리가 보통 다 원하는 것들이 다 나타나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 뿔이 얼마나 센지, 그 힘, 그러니까 뿔이라는 건 힘과 권세를 나타내고요. 이것으로 열방을 들이받아 다 굴복시키는 이런 자리까지. 그러니 여러분, 요셉 지파가 받은 복이 얼마나 큰가. 아마도 이것은 야곱이 그 열두 아들 가운데 요셉을 가장 사랑했고요. 더군다나 르우벤이 아비 침상을 더럽히는 일로 인하여 장자의 권리를 상실하게 되고 그것이 요셉에게로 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이러한 복을 허락한 것, 마치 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요, 야곱이 했던 것처럼 오늘 모세도 이 요셉 지파에 대해서 아주 상당히 많은 부분을 언급하면서 이 복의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에 보면 에브라임과 므낫세예요. 근데 원래 장자와 차자를 이야기한다면 므낫세, 에브라임입니다. 근데 야곱이 그 두 아들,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와서 오른손 밑에는 므낫세를, 그리고 왼손 밑에는 에브라임. 왜 장자는 오른손으로 축복하도록 그렇게 아이들을 배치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야곱이 손을 어긋 맡겨서 왼손이 므낫세, 그리고 오른손이 에브라임에게 갔습니다. 아, 아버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아, 여기 장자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 오른손을 이 장자의 머리에 얹으라 이렇게 했는데요. 야곱은 다 안다라는 거예요. 근데 뭡니까? 작은 자, 큰 자를 구별해서 역으로 복을 선언하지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면 에브라임이 먼저 기록되어 있고요. 차자임에도 오히려 만만이다. 장자임에도 천천이다. 라는 차원에서 이것이 뭔가 거꾸로 차자가 더 큰 복을 누리는 것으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뭐 야곱이라든지 또는 모세의 개인적인 생각은 아닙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은 그 말뜻대로 창성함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 상당히 번성한 그런 족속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그 에브라임 지파는요, 언제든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인구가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요셉 지파가 차지한 그 땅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가나안 땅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게 됩니다. 어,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열두 지파예요. 열두 지파가 만약에 그걸 퍼센테이지로 나눈다면요, 팔 점 한 몇 프로밖에 차지를 못하는 게 정석입니다. 근데 이 요셉 지파는요, 두 지파가 사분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 영토에. 그러니까 대단한 그런 창성함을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이 누구로부터 시작되었느냐? 오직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십삼 절을 보면 요셉에 대하여 일렀으되 원컨대 그 땅이 누구에게 복을 받느냐? 여호와께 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다른 지파는 안 좋았느냐? 그건 아닙니다. 모든 이 가나안 땅 자체가 하나님이 세초부터 세말까지 여호와의 눈동자가 함께 하시는 땅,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해 드셨고, 그 땅은 하나님이 세초부터 세말까지 함께 하시기에 복된 땅이라는 거예요. 그걸 더 강조해 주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십육 절을 보면 땅의 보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거하시던 자의 은혜로 인하여. 여러분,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거하시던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지요. 이건 누가 경험한 겁니까? 모세가 경험한 거예요. 그가 시, 에, 호, 저기 호렙산에 그 양을 치다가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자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가까이 갔을 때 모세야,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대화가 시작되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임재하셨던 사건, 그것을 지금 여기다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자신을 부르시고 이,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복을 허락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 은혜로 지금 야곱의 그 뭐 요셉의 죄송합니다. 요셉의 그 자손들에게 복을 허락하신다. 특히 요셉의 머리에 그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이 머리, 특히 정수리는 손을 얹어서 축복하는 그런 곳입니다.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 복이 임하도록 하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모세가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다.
자, 우리 창, 찬송가에도 보면 만복의 근원 하나님. 자, 모든 복이 하나님께만 있고요. 하나님이 그걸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부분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은, 물론 여기 구약적인 표현에는 많은 세상의 물질들로 표현한 건 사실이에요. 여러분, 진정한 복이 뭘까요? 진정한 복이 뭘까? 자, 마지막 이십구 절을 먼저 보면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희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행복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행복자, 완전한 충만한 행복을 이야기를 해요. 그 행복의 근원이 뭐냐? 결국 여호와의 구원하심이에요. 그를 선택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 그들을 만민 중에 선택하셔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이집트에서 그들을 구속해내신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이 그들의 영원한 하나님이 되시기에 이것이 충만하고 완전한 행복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는, 우리가 누리는 복이라는 것은요, 일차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그의 백성인 것 자체가 이미 큰 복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스불론 지파를 보면, 자, 십팔 절 보면 십팔 절은 스불론과 잇사갈 지파를 언급합니다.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이 나감과 장막에 있음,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 모세의 그 축복의 말씀 속에서도 이 스불론은 해변에 거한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스불론 지파가 차지한 땅이 지중해 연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불론은 배를 타고 해상 무역을 하는 이런 일을 많이 하게 되었고요. 아마 그것을 아마 미리 예견하는, 예표하는 그런 말씀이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나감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마도 해상 무역을 통해서 그 많은 이익을 창출하는 뿐만 아닙니다. 잇사갈은 반대로 장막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는 오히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농경 생활을 중심으로 했던 잇사갈 지파, 그 땅이 참 비옥한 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지금 언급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 이것으로 무엇을 하시고자 하는 거냐? 자, 십구 절을 보면 그들이 열국 백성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 모래에 감춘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자, 열국 백성을 불러서 산에 이르게 한다. 이 산은 뭐냐? 여호와의 산. 뭐 후에는 예루살렘에 있는 그 시온산을 가리킵니다. 자, 시온산에 열국 백성을 불러서 시온산에 이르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스불론이 해상무역을 하고요. 또 잇사갈 지파에서 나는 모든 풍성한 이 농산물은요, 실제로 두로 왕에게 그것이 공급되어서 그들을 먹여 살리는 역할도 했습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로 인하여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결국 하나님께 제사드리는 열국 백성이 주 앞으로 나오는, 실제로 두로 왕과 후에 다윗 왕 그리고 솔로몬이 어떤 협약을 맺습니까? 예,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을 같이 협약을 하지요. 그러니까 두로 왕이 그 자신의 나는 그 땅에서 나는 백향목과 그리고 돌, 이런 것들을 또 만, 다룰 수 있는 기술자를 통해서 성전을 짓는데 어마어마한 역할을 했었지요. 아마도 이것이 성전 제사와 연관된 부분이고요. 이로 인하여서 또 곡식이라는 것이 공급되니까 두로 왕도 그런 무역을 한 것이겠죠. 이런 역사적인 이야기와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 절 보면 갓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갓을 광대케 하신 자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이것은 요단 동편 지역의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땅을 차지했죠. 그 부분을 이미 언급을 하는 겁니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법 세운 자의 분깃으로 예비된 것이로다. 이 법 세운 자는 모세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가 백성의 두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자, 계속해서 단지파입니다. 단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사실 뭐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아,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근데 물론 사자는 용맹한 동물임에 틀림이 없지만 사실 새끼는 그렇지는 못합니다. 후에 보면 단지파가요, 원래 자신에게 허락된 땅이 어디냐면요, 아, 이 가나안 땅의 남부 해안 지방이었습니다. 사실 해안 지방은 좋은 곳입니다. 평야지대이고요, 참 풍성한 곡식을 얻을 수 있는 땅인데요. 단지파는 자신의 땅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아모인, 아모리인들에게 쫓겨나게 되는 경우를 당하게 되고요. 이로 인하여 사사시대 후반부의 기록을 보면요, 자신의 땅을 차지하지 못해서 이리저리 방황하고 거할 땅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라이스라는 땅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아, 이 땅은 시돈과 상거가 멀, 거리가 멀고 아마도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평온한 곳이고 뭐 특별히 군대도 필요 없는 곳이, 이런 곳을 가서 그냥 다 무자비하게 학살하고 땅을 차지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아마도 이 단지파가 가진 운명이 사자 같지 않고 아마 사자의 새끼 같다라는 표현이 그런 것을 의미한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십삼 절을 보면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방과 남방을 얻을지로다. 이 서방과 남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원래 원문을 번역을 하면 이런 의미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바다와 남방. 그래서 영어 성경 가운데는 이 바다와 남방이라, 제가 읽는 이 메시지 성경에도 바다와 남쪽 땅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바다는 어느 바다를 의미하냐면요, 갈릴리 바다를 의미합니다. 호수이지만 이 바다가 상당히 컸고요. 이 호수가 커서, 그리고 마치 이 바람이 일어나면 그 풍랑이 있는 것이 바다와 같다라고 해서 이 갈릴리 바다라 이렇게 호칭을 합니다. 이 바다의 이 호수의 남쪽 지방, 아, 상당히 풍성한 곡식을 얻을 수 있는 비옥한 땅입니다. 그 땅을 얻는다라고 했고요. 실제로 이 납달리 지파는 그 땅을 얻은 내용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 아셀 지파는요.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아셀은 다자한 복을 받으며 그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이 아셀 지파는 광야 인구 조사를 보면요, 첫 번째 인구 조사 때는 사만 천오백 명, 그러니까 남자 수입니다. 남자 장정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이십 세 이상 된 자가 사만 천오백 명이었는데요. 광야 생활이 끝날 즈음에는 인구수가 어떻게 되느냐? 오만 삼천사백 명이에요. 여러분 대단한 겁니다. 사만 대에 오만 대, 이게 보면요, 거의 이십오 퍼센트가 인구가 증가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광야 생활을 보십시오. 광야 생활이 어땠습니까? 광야 생활이 불순종, 불만, 불평, 그리고 주를 시험하고 원망하는 이런 일 때문에 많이 줄어요. 특히 시므온 지파는요, 그 인구가 거꾸로 많이 줄었습니다. 그러면 아셀 지파는 그 인구가 이 증가한 것을 보면 이 말씀이 충분히 이해가 되지요. 자, 그리고 이십오 절을 보면, 아, 이십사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기름에 잠긴다라는 표현인데요. 이 아셀 지파가 얻은 땅이 갈멜산 그 동쪽에 있는 갈멜 평원입니다. 저도 이 갈멜산에 갔었는데요. 거기 보면 아주 넓다란, 이스라엘에서 사실 그런 땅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평야지대요. 이런 지대를 이 아셀 지파가 얻게 되었고, 아마도 이것이 기름에 잠기는 그런 표현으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 보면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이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된다라는 것은 아마도 견고한 요새를 가지게 된다. 아마도 이 기름진 평원에 있으면요, 요새를 더 튼, 튼튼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나타나 있고요. 자, 결국 여러분, 이 모든 복들 참 좋은 내용들인데요. 이 모든 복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진정한 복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 우리의 구속주가 되시고 왕이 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할 때 우리는 오히려 여기에 기록된 수많은 세상의 물질적인 것들보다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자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 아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의 축복의 말씀들, 이것이 예언적인 축복도 되지만 여러 가지 많은 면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행복의 근원이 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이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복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으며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 아침이 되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이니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